정부가 발표했습니다. 소상공인 1만 명 정도가요, 내년에요, 금리 4%대의 이 저금리 대환대출을 새롭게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금액은요, 약 한 5천억 원 정도가 되다 보니까 규모가 그렇게 나쁘지 않죠. 자, 자세한 내용 알아봤습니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여정 채널의 장점이죠. 공문 중심으로 말씀드립니다. 기획재정부에서요, 보도자료 공문을 냈어요. 자, 재정융자, 뭐 대환대출, 채무조정, 신용보증 등 뭐 프로그램 더 확대하겠다라고 했는데, 자, 중요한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쭉 넘어가면은요, 일단 서울 문래동 소공인 특화지원센터에서 이제 미팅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이 기재부의 재정관리관 분이 가셔서 소상공인 내년도 지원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예요. 이게 이제 기재부 이름으로 나온 겁니다. 그럼 정확하죠? 자, 어떤 얘기를 했느냐? 자, 첫 번째 본다 그러면, 자, 소상공인 융자 지원 등 올해 예산에 반영된 금융지원 프로그램들은 단돈 1원까지 전액 차질 없이 집행하겠다. 무슨 얘기예요? 올해 예산 확보된 거 이거 연말까지 다 쓰고 끝내겠다. 한마디로 1원까지 남김없이 소상공인에게 다 쓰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피부로 느끼기에 이미 없는 것 같아요. 다 소진된 것 같은 느낌인데, 어쨌든 간에 기재부의 입장은 예산 확보된 거, 소상공인을 위해서 확보된 거 1원까지 전액 차질 없이 집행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요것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죠. 요게 중요해요. 잘 보세요. 자, 내년에는 고금리로 인한 금융부담 완화를 위해 취약차주 한 1만 명 정도를 위한 그 저금리 대환대출을 신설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5천억 원 정도죠. 0.5조 원이니까 5천억 원 정도가 이제 신설이 되는 거예요. 자, 대환대출이 뭐죠? 대환대출 여기 써져 있죠. 자, 소상공인이 부담하고 있는 고금리 이게 7% 이상짜리 또는 만기도래 이런 상환이 부담스러운 높은 상환 부담이 높은 민간금융대출을, 그죠? 민간금융대출을 저금리 및, 저금리가 뭐예요? 4%대 저금리 및 장기 분할로 이제는 대출을 전환해 주는 거. 이거가 저금리로라고 말씀드렸죠. 자, 요거를 이제 5천억 원 정도 이제 신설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요거는 이미 이번 연도에 되어 있죠. 이 저금리로는. 근데 이제는 5천억 원 정도로 더 신설한다. 이렇게 좀 의미를 해석할 수 있겠는데, 자, 여기서 이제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나 저금리로 처음 들어요. 고금리에서 저금리로 어떻게 낮추나요? 요거 좀 이따가 이 설명 끝나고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제 신설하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합니다. 내년도 여러분 꼭 이거 자금 나오면 신청하셔서 아마 대상자도 더 넓혀줄 거예요. 예, 그래서 한번 꼭 해보시고, 경영안정정책자금 융자를 추가하는 등 어쩌고저쩌고, 그 다음에 새출발기금. 새출발기금이 뭐예요? 원금 조정해주거나 이자 감면해주는 거, 만기 연장해주는 채무조정 이런 거 다 포함이죠. 새출발기금을 통한 채무조정 지원 대상 확대, 뭐예요?
대상자가 너무 협소했었죠. 예, 이 새출발기금에 협소했었어요. 왜 그러냐면 애초 코로나19 피해자였다가 이걸 이젠 더 넓혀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뭐 코로나 피해 여부 상관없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도록 대상자를 넓혀줬는데 이거보다 더 넓혀줘야죠. 새출발기금의 이제는 문제점은 뭐냐면 대부업체가 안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대부업체가. 이 대부업체가 좀 들어가줘야 되는데 이게 아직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내년도에는 좀 바뀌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이 새출발기금 대상자도 이제는 확대하겠다, 이거 추진할 계획이다 라고 밝힌 상태입니다. 그래서 기재부 담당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공문은 여기서 끝납니다. 자, 그래서 사실 새출발기금이나 채무조정 지원 확대 같은 경우는 이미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고, 이 저금리로를 자꾸 물어보세요. 우리 많은 소상공인 분들이 내가 지금 너무 고금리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상환이 돌아오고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방법이 없냐 물어보시는데, 다시 한번 이제 이 저금리로 어떻게 보는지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저 하나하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자공 카페에 오시면요, 소상공인 자영업자 성공 카페 이렇게 오시면은 여기에 보시면 제가 저금리로 라고 달아드렸어요. 그죠? 예, 바탕화면에 메인 화면에 이거 PC로 가시면 이렇게 보입니다. 자, 저금리로 그래서 소상공인 대안 프로그램 여기 보이시죠? 여기. 자, 요거 보이실 거예요. 요거, 그죠? 요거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이렇게 저금리로 사이트가 나옵니다. 신용보증기금에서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7% 이상 고금리를 상환 부담을 줄여드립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와서 이제 신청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지원 대상 확인, 여기 자기 개인 계정 로그인하시면 확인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내가 확인이 맞는 이 대상자인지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청 방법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제도 소개 이렇게 나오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거였어요. 대환 대상 채무. 예, 대환 대상 채무. 그럼 나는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죠. 사업자 대출 있고요. 가계신용대출. 원래는 사업자 대출밖에 없었습니다. 이게. 예, 저금리로 갈아탈 수 있는 게 사업자 대출만 있었어요. 그러다가 원망 많이 들었죠. 도대체 가계대출은 왜 안 해주냐. 그래서 이번 연도 하반기에 이 가계신용대출도 이 저금리에 포함이 된 겁니다. 여기 가면 어떻게 돼 있어요? 자, 7% 이상 금리, 은행, 비은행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이거를 뭐예요? 바꿔주는 거죠. 어떻게 4%대로 갈아타게끔 해주는 거예요. 근데 제가 다만 바라는 게 내년도 그 5천억 원 자금이 풀릴 때 이것 좀 바꿔줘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어떤 거냐면 그 프로그램 세부 내용 가보면요, 이런 게 나와요. 상환 구조, 이게 10년 만기로 이렇게, 그죠? 길게 바꿔줘. 이거 이 상품 되게 잘 나온 거거든요. 예, 저금리로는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정말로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소상공인 자영업자인데 내가 지금 너무 고금리로 힘들다 그러면 개인기업 1억 원까지도 이거 돌려주니까, 가계신용대출은 2천만 원 범위 내에서 저금리로 바꿔주니까 10년 만기잖아요. 10년 만기. 그죠? 차 좋아요. 근데 제가 이제는 중도상수도 무료고, 근데 걸리는 게 이거였단 말이에요. 보증비율이 90%. 그러니까 내년도 저기 그 저금리로 9천억, 5천억 원 정도 풀리면 이 보증률 비율을 100%로 해줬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 보증 비율이 90% 보니까 은행들이 되게 까다롭게 굽니다. 예, 은행들이 10% 부담해야 되는 거예요. 그 얘기는. 은행들이 10% 부담해야 되는데 은행들이 그 부담 안 하려고 그래요, 자꾸. 그러니까 이거를 이왕 좋은 프로그램 나온 거 100%로 바꿔주면 은행들이 거부할 이유가 전혀 없거든요. 그러면은 정말로 많은 분들이 아마 그 지금 고금리에서 너무 힘든데 이거 저금리로 확실히 이제 4%로 바꿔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바로 저금리로고 이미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 이거 나라에서 하는 거예요. 신용보증기금에서 하는 거고, 이 방송 보시고 지금 아, 저런 게 있었네? 그럼 한번 가서 요 사이트 가서 확인해 보세요. 내가 해당되는지. 그러면은 어휴, 4%로만 바꿔도 그게 어딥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소자공카페 오시면 여기 링크 달아드렸으니까 저금리로 여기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바로 나온다는 거. 이거 왜 제가 만들었다 그랬죠? 그렇죠. 요즘 해킹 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요즘 막 이상한 푸시 문자 오잖아요. 짜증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의 개인정보를 위해서 여기는 아무도 못 건드려요. 뭐 네이버가 해킹당하지 않는 이상은 이건 절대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심하고 클릭해서 들어가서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해놓은 거니까 여기 오셔서 정부에서 하고 있는 이 저금리로 이런 거 많이 좀 신청하시면은 아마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시간 되신 분들만 요 하나만 더 들어주세요. 자, 어떤 거냐면 시간 없으신 분들은 딱 여기까지만 보시면 돼요. 이제 저금리로에 대해서 이제는 말씀드렸고 내년도 어떻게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시간 없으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보세요. 자, 시간 되신 분들만 이제 보십니다. 자, 공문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해요. 특히 소상공인이 몰라서 지원 못 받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다양한 금융지원 프로그램에 대한 충분한 정보 제공 및 안내에 만전을 당부하겠다. 만전을 당부했다. 이렇게 얘기 나오고 있는데, 기재부에서 이제는 각 기관들 있잖아요. 소상공인 시장 진흥공단이라든지 소상공인 관련된 기관들에게 아니, 제대로 좀 정보 좀 제공하고 좀 홍보 좀 강화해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당부한다 이런 얘기인데, 그래서 제가 고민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연락을 해서 내가 이제 정보를 공식적으로 받아서 여러분께 알려드릴까, 이런 고민이 사실 듭니다. 왜냐하면 소상공인들이 진짜 몰라서 지원 못한 게 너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한 게 그거였잖아요. 시니어분들, 그 다음에 정보가 느리신 분들, 이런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컴퓨터랑 안 친해. 그러면 받아가는 사람만 다 받아가는 거예요. 이미 내가 받으려고 그러면 끝났고. 그래서 이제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했고, 정말로 많은 분들이 그 취지에 공감해 주셔서, 그 다음에 이 취지에 정말로 응원 많이 해주셔서 많은 분들이 이제 함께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시작된 게 여의도 정보맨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께서, 그래서 제가 생각 든 게 여러분을 위해서, 아, 진짜 기재부에 한번 연락해서 그럼 내가 공식적으로 그럼 알려주겠다, 소상공인분들에게. 그래서 자료를 내가 받아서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내가 여러분 대신해서 이렇게 물어다 보고 그럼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요 내용을 읽어보면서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생각 나쁘지 않은 것 같죠, 여러분? <laughs> 내년도에는 한번 시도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화해서 까일 수는 있겠지만 제가 그런 걸 잘해요. 예. 그래서 전화해서 한번 까이더라도 <laughs> 한번 시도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고요. 우리 여정가족님들 남아서 인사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자, 오늘 11월 24일 금요일입니다. 내일 방송 예고해드려요. 내일 주간 지원금 방송이죠. 그래서 지방에 있는 또 지역에 있는 지자체에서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 특고 프리랜서를 지원하고 있는 정책들을 이제 모아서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내일 방송, 토요일 방송도 꼭 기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일요일 날 방송이 있죠. 이번 주 일요일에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장사를 잘 할 수 있도록 짧은 영상이지만 그래도 여러분 마케팅 수업할 겁니다. 홍보 어떻게 하는지, 내 가게, 내 장사 어떻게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정말 장기적으로 플랜을 가지고 꾸준하게 여러분을 이제는 교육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여러분 부담 없도록 일요일 날, 주일날 올려드릴 거니까 뭐 보실 분들만 이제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을 위해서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또 한 가지가 뭐가 있죠? 그렇죠. 그 카페가 이제는 소자공 카페, 솔루션이 있는 카페죠. 그래서 제가 이 방송 끝나고 좀 이따가 이제 변호사님과 미팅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소자공에서 이제 변호사님이 여러분의 궁금증이라든지 법률적인 지원들 이런 거 많이 이제 또 얘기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 정말 도움되는 그런 일들만 분명히 많아지고 있고, 그 다음에 많아질 거라고, 더욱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늘 여러분의 든든한 우군, 여러분의 든든한 경제 비서가 되어드릴게요. 여러분 힘내십시오. 여러분 힘내라고 제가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힘내시고요. 정말 든든한 제가 백그라운드가 항상 되어드리도록 정말 내 주위 분들 다 끌고 가갖고 <laughs> 여러분과 이렇게 만나게끔 해드릴게요. 그럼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든든하시죠? 자, 우리 여정가족님들 항상 잘 될 겁니다. 우리 여정가족님들은 제가 이렇게 힘 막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든든하게 생각하시고 자신감 익히시고 자신감 있게 장사 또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이 방송 보시는 모든 소상공인 자영업자, 그다음 우리 여정가족님들 더욱더 힘내십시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항상 인사드리면서 오늘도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한번 우리 인사해 볼까요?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